이렇게 공산화되는 걸 설교 안 해요. 예? 목사님들 회개하세요. 회개해야 돼요. 성도들도 그런 교회 나가면 안 돼요. 예? 나라가 없어지게 생겼는데. 그러면 여러분 일제치하 36년에 독립운동을 누가 했습니까? 33인의 반이 기독교인입니다. 유관순이 기독교인이에요. 월남 이상재, 도산안창호, 이승만 다 기독교인이 목숨 걸고 독립운동을 했어요. 독립투사도 마찬가지. 그런데 요사이 목사들은, 장로들은 왜 정치계 얘기를 않고 침묵을 지켜요? 예? 그거 어디서 배워 처먹었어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왜 이 나라가 공산화 위기까지 왔느냐? 목사들이 구원론을 잘못 가르쳤어요. 똑똑히 들으세요. 예수님은요, 천국 가는 길을 분명히 말했어요. 주여 주여 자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마태복음 7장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간다. 히브리서에 거룩함이 없으면 예수님 볼 생각도 말아라. 계시록에는 죄와 마귀와 싸워 이긴 자가 간다 했어요. 근데 목사님들이 그렇게 설교합니까? 칼빈 교단 교리를 가지고 한 번 구원은 영원 구원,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갈 것처럼 가짜 복음을 설교하니까 중직자들부터 회개가 안 돼. 죄가 안 끊어져. 빛과 소금이 안 돼. 그러니까 구약에 보세요. 이스라엘이 부패하면 바벨론, 아수르, 블레셋 들어가서 다 쳐부시고 포로로 다 잡아가고 나라가 없어져 버렸어요. 남한의 교회가 거룩하게 안 사고 설교를 구원론이 삐딱하고 잘못하니까, 거짓 구원론을 하니까 교회 안에 거룩이 사라져버렸어요. 예? 껐다가면 텔레비에 목사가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노해서 북한을 몽둥이로 쓰는 겁니다. 여기 오신 중직자 교인들 똑바로 하세요. 교회를 제대로 선정해서 이런 설교를 하는, 시국 설교를 하는 교회가 진짜입니다. 나머지 가짜야. 구원론도 가짜야. 제가 목회 40년 하며 늦게 이걸 발견하고 책을 하나 지었습니다. 자세히 알기로 원하면 저한테 오세요. 출판을 하지 않았지만 이 책을 복사해 드릴 테니까. 예? 중직자 여러분도 속지 마세요. 왜 시국 설교를 왜 하냐고요? 나라가 망해가는데. 예? 구원론을 왜 예수님식으로 안 가르치냐 말이야. 두 가지 분명히 하세요. 시국 설교 안 하는 거, 구원론 천국 가는 길이 가짜 복음이라는 거. 예, 내가요 분노해요. 분노. 목사들이 깨어나야 돼요. 애국 집회 교인들 다 데리고 여기 와야지.
예? 전국 목사, 전광훈 목사만 해야 돼요? 다 해야지. 분명히 하세요. 예, 이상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혼돈의 땅에 자유심은 손, 건국 대통령 이승만의 혼, 공산당에 맞서 지켜낸 나라, 호국선열의 숭고한 희생, 구국의 결단 박정희 해안, 사회악 척결 경제개발 5개년 허허벌판, 최빈국 한강의 기적, 불멸의 업적, 역사의 빛기둥. 피와 땀으로 얻은 자유의 열매, 아이들의 미래 위해 지켜내자. 빨갱이에 맞서 멸공의 깃발 높이 들자. 빨갱이에 맞서 멸공의 깃발 높이 들자. 김대중과 노무현의 국민기만, 평화를 가장한 전쟁, 지원 송금 노벨 평화상 대가, 북핵개발 종북과 친중 주사파에 오염된 나라. 문재양 오만 정승과 마사치 총살 화형 공무원 어버버소 대가리 소주성 왕성 아파트값 비명 일라왕 사기 입시와 채용 비리를 피와 땀으로 얻은 자유의 열매, 아이들의 미래 위해 지켜내자. 빨갱이에 맞서 멸공의 깃발 높이 들자. 자유와 정의 다시 세우려는 윤석열의 외침, 목숨 건 싸움, 야당의 폭주, 조기 대선 환상, 이재명 방탄의 추악한 위선, 편파 왜곡 언론 꼭두각시 헌재, 지랄하는 공수처, 법 어기는 판사, 항명하는 경찰, 무소불위 민노총, 강남 좌파 카르텔 박멸하리라. 피와 땀으로 얻은 자유의 열매, 아이들의 미래 위해 지켜내자.
빨갱이에 맞서 멸공의 깃발 높이 들자. 깨어나는 전라도 분노한 2030 동참하는 이대녀 굳건한 6070 자유와 정의 멸공의 깃발 우린 하나 되어 싸우리라. 자유와 정의 멸공의 깃발 우린 하나 되어 싸우리라.
아까 그 이성호 목사 말 놔두고 되겠더구만. 빨리 끝내라고 그래가지고. 이야기 잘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 그죠? 그렇잖아요. 또 노래 부르고 쓸데없이. 이 여자 이거는 노래 부르고 지금 이야기 이성우 그 이야기 좀 더하게 놔두지.
탄핵 반대 외치는 목소리 윤석열 대통령 지키리라. 전남 광양의 거리 위에서 진실은 결코 묻히지 않으리. 거짓이 정의를 가려도 우린 멈추지 않으리라. 억울함에 불꽃을 품고 조국의 내일을 지키리라. 탄핵에 반대 정의를 외치네. 윤석열 대통령 기억하리라. 조국의 빛은 꺼지지 않으리. 끝까지 우리 싸우리라.
손종옥이 왔네, 저게. 인사 한번 해야겠네. 예.
모주며 그의 외침 하나로 전남의 애국의 바람을 불어넣네.
손종옥 최기원 저 나왔나, 그 사람도 나왔네.
상식과 자유가 지워진 이 땅, 희망의 빛을 다시 불태우리. 거리에 메아리 울리고 그 심령 멀리 퍼지리라. 침묵하지
왜 카노?
않는 우리의 목소리 정의의 날을 불러오리라. 탄압에 반대 정의를 외치네.
윤석열 대통령 기억하리라. 조국의 빛은 꺼지지 않으리. 끝까지 우리 싸우리라. 찬란한 아침은 어둠을 가르고 진실은 결국 승리하리라. 윤석열 대통령의 헌신을 기억하며 그 뜻은 영원히 빛나리라. 탄핵 반대 정의를 외치네.
근데 그 이성열 뭐 이렇게 그것도 아닌데
윤석열 대통령 기억하리라. 조국의 빛은 꺼지지 않으리. 끝까지 우리 싸우리라.
자리 좀 하고 있어서 예, 손정훈이가 만나온 거예요. 손정훈이. 예.
광야의 외침은 멈추지 않으리. 산과 바다를 넘어 터지리라. 우리가 지킨 자유와 정의를 위해 함께 걸어가리라.
아유, 손이가 많으십니다. 아유, 예, 수고 많으십니다.
몰라뵀네.
예, 예, 나 이거 앞에 찍어.
잘 됐습니까? 반갑습니다.
예, 예, 이거 찍어.
예. 예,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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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문경 대표님께서 거의 도착을 하셨습니다.
예, 예.
등장음악 좀 부탁드리고요. <laughs> 아우, 시간이 너무, 예, 오랜 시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더불어 공산당이네. 민주당이. 더불어 공산당.
대표님 오시면 영어 하겠습니다. 알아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도착하시면.
들어오는 모양이죠. 들어온다 합니까?
국민의 분노, 그건 아주 좋은 재료. 불만과 희망을 섞어 만든 정치의 요리쇼. 우리가 정의다 외치는 그들 심리는 간단해. 분열만 있으면 돼. 와우, 문제 끝. 갈라치기의 마스터, 전문가의 솜씨. 공약은 미끼, 권력은 그들의 진짜 편지. 불안감을 키워서 우리가 구원자. 하지만 결과는 모두를 묶어둔 쇠사슬과 족쇄다. 무서워 화나, 그게 목표야. 불안 속에서 권력은 점점 더 커져가. 민주란 이름으로 모든 걸 잠식. 진정한 목표는 국민이 아닌 그들만의 잔치. 탄핵은 마치 심리 전쟁의 국민의 감정을 건드려서 화를 낼 타이밍만 잡아 29번의 타겟. 대단한 심리쇼. 국민은 피곤해도 그들은 즐겨.
거의 다 왔는 것 같은데.
이게 바로 프로. 국민을 위해서란 말로 포장하지만 속내는 권력 게임의 아슬아슬한 줄타기판.
한국 아니고 거의 다 왔는 것 같은데.
희생자는 항상 국민. 그게 심리의 법칙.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끊임없이 던지는 미끼. 불안한 국민이야말로 최고의 군주. 그들이 말하겠지. 갈라치기는 마치 예술품.
두려움과 분노는 최고의 연료. 정치는 위에서 춤추는 무대, 조명 비연적 결말. 민생 그건 장식, 심리전의 도구. 희망을 조금씩 던져서 현실을 왜곡. 우리 아니면 누가 해는 심리적 압박. 선택지를 없애며 국민은 점점 더 낙담. 진실은 필요 없어, 이미지가 전부. 논리보다 감정, 그게 사람 심리의 전부. 화낼 틈을 주고 또 잠깐의 희망. 이 반복 속에서 권력은 계속 성장. 무서워 화나, 그게 목표야. 불안 속에서 권력은 점점 더 커져가. 민주란 이름으로 모든 걸 잠식. 진정한 목표는 국민이 아닌 그들만의 잔치.
아유, 좀 쉬다.
여러분 아직도 속고 있나요?